이번에 어제 국회에서 통과된 법안은 오미크론 때문에 어려운 중소상공인 택시 하시는 분 이런 약 500만 명 분에게 국가가 예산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적게는 100만 원에서 많게는 300만 원까지 지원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민주당에서 이걸 지원하자 500만 원, 300만 원을 지원하자고 하니까 국민의힘에서는 500만 원을 지원하자고 했어요. 또 500만 원을 하자라고 하니까 나중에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300만 원을 지원하자고 하니까 국민의힘에서는 1000만 원을 주겠다. 언제 하냐면 대통령 선거 끝난 다음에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야말로 놀보심보 아닙니까? 대통령 선거 끝날 때가 아니고 지금 어려울 때 먼저 300만 원을 주는 것을 결정한 게 어제의 결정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그 민주당의 마음을 알아주십시오. 두 번째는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면 우리가 백신도 한 번 맞고 두 번 맞고 세 번 맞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부스터샷을 맞을 수 있도록 서민들을 추가로 지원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많은 어르신들은 좋다. 그러면 국민들을 지원하는 건 좋은데 그럼 그 돈은 다 어디서 나는 거냐? 라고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는 현재 대한민국이 여러분들이 6.25 전쟁 이후로 열심히 돈을 벌어놔서 우리가 국가가 갖고 있는 땅이나 국민연금이나 이런 걸 다 합치면 5천조라는 돈이 됩니다. 국민 1인당 1억 원씩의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1년에 국가 예산 600조 원, 산하기관이 쓰는 게 700조 원, 1300조 원을 쓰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서민들을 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 튼튼한 나라는 것, 그것은 다 여러분의 땀의 결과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점. 또 하나는 저희 송기헌 선배나 저나 열심히 일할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경제가 점점 더 성장해서 노후 걱정이 없는 나라, 애들 공부시키는 게 걱정이 없는 나라, 이제 집이 걱정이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을 약속을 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좀 이번에 임재정 후보 좀 도와주십시오. 송기헌 선배를 제가 잘 모시고 원주 시민도 잘 모시고 강원도민도 잘 모시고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